안녕하세요. 부동산의 등수를 매길 순 없지만 여러분에게 항상 1등으로 기억되고 싶은 전주 1등 부동산입니다. 가보지 않아도 마치 현장에 와 있는 것처럼 직접 보고 듣고 확인한 생생한 매물 정보를 여러분께서 손쉽고 편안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전국의 부동산 현장을 직접 발로 뛰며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매물, 토지, 건물, 전원주택까지 전국 어디든 좋은 매물이라면 직접 달려갑니다. 여러분이 소개하고 싶은 매물이 있다면 365일 언제나 무료 촬영 접수해 주시고요. 현장 확인부터 정직한 영상 제작까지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중개를 약속드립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금마저수지와 서동공원이 있는 금마관광단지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 단지 제일 거의 안쪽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금마저수지와 서동공원이 있어 원래의 천혜의 자연 경관을 감상하며 산책이나 운동하시기에 너무나 좋은 환경입니다. 서동공원 초입에 미륵산 더 테라스라는 아파트가 있는데요. 그쪽으로 들어와서 진입은 할 수 없고요. 여기 전원주택 단지들은 반대편 금마저수지 쪽으로 우회해서 들어오면 전원단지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택은 서동공원과 금마저수지를 그대로 느끼며 방해받지 않고 조용하고 한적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조금만 나가서 외곽도로를 따라가면 전주, 논산, 익산 IC 등 진출입이 용이해서 교통 환경도 매우 좋습니다. 해당 건축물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토지 면적은 666제곱미터, 약 200평입니다. 건축 연면적은 192제곱미터, 약 58평이고요. 1층 면적은 126, 약 38평이고요. 방 하나, 거실, 화장실, 주방으로 되어 있고 2층 면적이 66제곱미터, 약 20평, 방 2개, 화장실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목구조이며 2021년 3월 사용 승인입니다. 국유지가 있어 텃밭으로도 이용이 가능하며 활용도 또한 아주 뛰어납니다. 지하수도 설치되어 있어 텃밭 농사 지을 때 편리합니다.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어 따뜻한 햇빛을 만끽하며 커피 한 잔도 즐길 수 있습니다. 전기요금이 많이 올라서 걱정이 많은데 태양광 3kW 정도 올라가 있어서 전기료 부담을 줄여줍니다. 해당 주택 오늘부터 지금 살펴볼게요. 입구에 가시면 이렇게 테라스처럼 앞에 천장을 만들어서 소파와 이렇게 원래 입구는 저기가 현관인데 지금 거실 쪽으로 출입을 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거실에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방충망을 통해서 열고 거실로 들어갈 수 있고요.
또 좌측에 해당 주택 전면으로 차량이 2대 정도는 그냥 무난하게 주차가 가능하고요. 건물의 우측으로 태양광 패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료 부담도 덜어주고요. 밑에는 다른 각종 부자재 놓을 수 있게 팔레트 깔아서 놓았고요. 담은 타공형으로 통풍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코스트코에서 파는 차고인데 이거를 창고 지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창고가 이렇게 다 되어 있고 옆에 집과의 경계는 이렇게 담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수 관정이 있고요. 그리고 이 파쇄석 라인까지가 해당 주택의 토지 경계고요. 이 앞쪽은 구거로 되어 있는데 국유지라서 더 텃밭 확장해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뒷마당 또한 굉장히 넓어서 여기도 평상을 갖다 놓았잖아요. 캐노피랑. 그래서 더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난방은 LPG라서 LPG 저장소가 있고요. 안쪽으로 뒤에도 출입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실외기 양쪽에 다 되어 있습니다. 텃밭도 간단하게 상추나 가지 뭐 이런 것도 심어서 직접 수확해서 즐기실 수 있고요. 여기 테두리 쳐놓은 것도 또 화분으로, 화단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무암 곳곳에 놓아서 이렇게 걸어갈 때 느낌 좋게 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장독도 있고 항아리, 그리고 곳곳에 테이블과 평상 있어서 식구가 많아도 충분히 즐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 좋아하는 방방, 트램블린 갖다 놓아서 아이들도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도 화로가 있어서 또 다양한 음식 같은 거 야외에서도 해 먹을 수 있고 평상에서 즐길 수도 있고 되어 있습니다. 평온한 전원주택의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실, 주방 창을 통해서 지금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좌측에도 널찍한 통창이 있어서 채광에 아무 문제가 없이 지금 오후 해가 잘 들게 되어 있었습니다. 층고는 아주 높았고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어서 쾌적한 환경입니다. 조명도 주광색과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주황색 조명도 같이 있었고요. 천장에 팬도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면에 아트월과 TV, 또 대면은 주방이 되어 있어서 가족들과 편안하게 이야기 나누면서 식탁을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냉장고도 2대 되어 있었는데 공간이 충분하게 다 들어갈 수 있었고, 후드도 고급형 타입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대면은 식탁 앞쪽에는 수납도 충분하게 활용할 수 있었고요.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랑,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현관 입구인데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신발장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신발장 있었고 간단한 소품 정리할 수 있게 되어 있었고요. 다용도실이 꽤 넓었는데 세탁기랑 건조기를 다 올려도 다양한 식자재나 이런 거, 조리도구 이런 거 보관할 수 있게 냉장고도 하나 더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 될 만큼 확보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었는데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카펫하고 이런 쿠셔닝 있는 바닥에 매트를 설치해 놓았습니다. 또 1층 안방에는 조그만한 장이 있었고 침대, 팬과 간접 조명 되어 있습니다. 선풍기랑 이런 각종 서랍장 충분히 놓아서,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1층에는 방 하나, 화장실, 또 화장실에 세면대도 견고하게 되어 있고 서랍이랑 있지만 가장 핵심은 화장실에 목욕탕, 수영장 풀이 아예 매립형으로 되어 있다는 것. 그래서 전원주택이지만 밖에 수영장을 따로 설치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아주 장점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취미를 위한 드럼도 있었고요. 2층에 방 2개, 화장실 하나 구성이지만 거실이 꽤 넓어서 2층도 따로 대화를 하거나 휴식을 취하거나 취미생활을 하기에 공간이 아주 충분했습니다. 창도 양쪽에 뒤로도 뚫려 있고 배경 볼 수 있고요. 2층도 방마다 에어컨 3-in-1 에어컨을 달아서 방마다 에어컨이 있었습니다. 침대랑 책상을 구성하고 붙박이장까지 되어 있는데도 공간이 부족하진 않았습니다.
좌측 방도 침대랑 책상, 붙박이장까지 고등학교 자녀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큰 자녀가 있어도 충분히 사용할 만큼 공간이 충분했습니다. 2층 화장실은 목욕탕은 아니고요. 세면대, 변기, 샤워 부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도 둘이 들어가도 될 만큼 면적이 넓게 잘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 해먹 뒤로는 계단을 통해서 밖에 옥상으로 나가는 문이 있었어요. 여기는 따로 확인은 안 해보고, 네, 전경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이쪽을 통해서 한번 볼까요? 네, 이런 전경이 쭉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전경을 따로 보지 않아도 옥상 전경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천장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황색이랑 주황등, 노란등까지 다 해서 이쁘게 조명까지 잘 되어 있었어요. 커튼하고 내려가는 1, 2층 분리할 수 있게 커튼도 활용이 되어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 주택 잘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주택 매매 가격은 6억 3천만 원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더 자세한 사항 및 기타 문의사항은 우측 상단에 전주 1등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가격 협상은 물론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